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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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몇 시야? 소금 기다려. 소금 갔다 올게. 안녕 여러분. 지금은 차를 끌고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. 너무 졸려요. 원래 평일에는 버스를 타고 가는데 이제 오늘은 토요일이기 때문에 차가 별로 안 막혀서 차를 끌고 갈 거예요. 머리도 하나도 안 하고 나왔습니다. 어차피 마스크 끼고 일을 할 거기 때문에. 그러면 어서 회사로 가볼까요? 도착. 출근합니다. 여러분, 저는 지금 일이 끝나가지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대충 점심을 때우고 어, 소금이 산책시키러 나갈 거예요. 남자친구를 만나러 갈 겁니다. 팩트라도, 팩트라도, 팩트라도 좀 발라야 되나? 근데 어차피 산책하면 땀날 것 같은데. 일단 집으로 빠르게 가봅시다. 저 지금은 짠! 집에 택배 온 게 있어서 뜯어볼 겁니다. 음, 짠! 목요일에 주문한 이동 가방이 왔어요. 이렇게 물고 있답니다. 원래 이동 가방이 하나 있는데 그게 조금 부실하다 해야 되나? 부실해서 이걸로 새로 샀어요. 처음부터 제대로 살 거야. 짠! 네이버 쇼핑 라이브 보고 할인해서 샀습니다.
자, 이런 네이비 색깔의 이동 가방이고요. 이렇게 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보면은 안에 이렇게 쿠션이 있어서 애를 데리고 이동하기 제일 편할 것 같아가지고 구입했어요. 그리고 여기 이거에 이거를 이렇게 딱 고정하면은 턱 받침대가 됩니다. 뭐야? 아, 아 해줘. 소금, 소금, 소금. 아, 오! 짠! 이렇게 펼치면 방석이 됩니다. 소금! 일로와. 어, 왜 그래? 힘들어. 자, 짠. 소금이가 일 점, 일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쏙 잘 들어갑니다. 이렇게 봐. 너 거야, 소금아. 아, 왜 자꾸 깨물라 그러지? 그리고 버스나 지하철 같은 거 탔을 때는 여기 위에를, 아니, 여기, 여기 위에를 이렇게 다 닫아버리면은 돼요. 탈 수 있어요. 밑에는 그렇게 푹신푹신하지 않고 여기 양옆이 좀 푹신푹신한 편입니다. 바스락거리는 재질이에요. 아주 잘 들고 다닐 것 같습니다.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네요. 이쪽에도. 수납 공간은 그게 끝이고 이거를 뺄 수가 있나 봐요. 쿠션을. 여기에 이렇게 이게 있어요. 아, 맞아. 그리고 정신없어서 못 봤는데 이 어깨 패드도 있습니다. 얘를 뭐 크로스백이나 그런 걸로 쓸 때 어깨에 무리가, 어깨가 많이 불편하지 않도록 하는 패드인 것 같아요. 이거랑 뭐 이 티슈도 받았어요. 오, 혼자 들어가서 아주 잘 노는군요. 아주 좋아. 음, 이제 출발합니다. 소금! <laughs> 귀여워. 앉아. 앉아있어. 꼬꼬. 쏙 들어가서 너무 좋다. 그러면 꼬꼬. <laughs> 한바탕 난리치다가 여기 잠들었다. 귀여워. 아, 여러분. 남자친구네 동네 와서 같이 산책시키고 있습니다. <laughs> 귀여워. 탄! <laughs> 둘이 왜 가만히 앉아있을까? 우리가 멈춰서 그런가? 간다!
안녕 여러분. 오늘은 꿈이랑 일어나자마자 준비하고 산책하러 나왔습니다. 소금! <laughs> 왜냐면 오늘은 소금이 두고 영화를 보러 갈 거기 때문에 산책을 먼저 시키려고 나왔어요. 귀여운 소금. 산책 스팟까지는 이렇게 안 와서 갑니다. 아직은. 왜냐면 이 길거리에 주변 풀들 냄새를 맡느라 보통 움직일 생각이 없어요. 가봅시다. 아, 바람 쩔어. 소금! 이리 와. 아이고. 야, 줄이 꼬였잖아. 아이, 힘들어.
어, 이거 봐봐. 되게 이쁘지?
봐봐. 아니야, 이게 더 예뻐. 이게 더 감성적이긴.
아니야, 이게 더 예쁘다. 이게 더 감성이지.
뭔 이게 감성이야.
라이언 감성.
봐봐.
이거 어때, 그러면?
이거?
응.
아, 싫어. 이걸로 하자. 이게 더 감성적이지 않아?
안 해. 아니야, 이게 더 감성적.
이거 입고 편의점 갈 수 있어?
난 가능.
이거 딱 캠핑 클럽이네. 우리 캠핑 가야 되는데. <laughs> 아, 싫어. 이게 더 나아. 이걸로, 이걸로 할까?
그래.
그래, 그래. 이 색으로 하자, 이 색.
에, 이, 이, 어, 이게 더 나아.
아니, 라지밖에 없네. 너 라지 안 맞.
에, 이거, 아, 근데 이, 이거 입고 편의점 가는 것보다 이거 입고 편의점 가는 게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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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 쪽팔릴 것 같은데.
이거 네이비 색깔도 있네.
와, 똑같아. 지금은 영화 다 보고 밥 먹고 피씨방 왔습니다. 아, 밥 먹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 왜 안 찍었지? 내 아이디 뭐지? 여러분, 오는 길에 할인하길래 샀어요. 원래 이만 원인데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원에 샀습니다. 제 거는 아니고 남자친구 거예요.
이거
근데 이제 똑같은데? 이거는 힐링 브러쉬입니다. 난 집에 힐링 그게 있는데 이것도 뜯어볼래. 파우더 샀어요. 완전 조그맣지? 근데 이제 흡수가 잘 돼. 물 흡수.
근데 그 그냥 수건이랑 똑같은데?
달라.
뭐가 달라?
너 샀잖아, 어쨌든 간에. 싫으면 나 줘, 두 개 다.
아예 삼천 원이니까 샀지.
이렇게 다 샀는데 만 육천오백 원밖에 안 들었어요. 예. 그래서 이제는 오랜만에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어.